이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해줄 건데요. 37페이지. 참 나도 하면서도 웃기네. 것이 있는 순열. 뭐야, 이 3학년 5반 학생들 지나가다 보니까 뭐 들어오나 보던데? 내 카페에 몰래 몰래 들어와서 보고 가나 본데? 이게 뭐 아무것도 바뀐 게 없다고 막 그러길래, 아, 애들도 들어오는구나 해서 도움이 되는 걸 해줘야겠다라고 해서 다시 시작을 합니다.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네. 와, 최대다, 최대. 작년에는 2학년 5반, 그러니까 한 반만을 위해서 이걸 찍었는데 6개 반을 위해서 찍네. 남학생들은 잘 안 보겠지만, 좀 보세요, 남학생들도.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뭐냐? 개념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도록 합시다. A, B, C, D, E 이렇게 5개가 있는 거에서 순열이야, 분명 순열. 얘를 원래 나열하는 방법의 가지수는 뭐야? 어떻게 돼? 5 factorial이죠? 그렇죠? 5 factorial, 5 factorial. 이걸 기호로 쓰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OPO 이렇게 permutation. 발음 좋죠? Permutation이라고 했다. 그러면 똑같이 5개가 있긴 한데 이렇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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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이렇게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거 뭐야? 이거 서로 다른 것도 아니고 같은 것이 섞여 있어. 어떤 건 3개, 어떤 건 2개가 섞여 있어. 그럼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은, 자 보세요. 이 위에서 A, B, C, D 이렇게 순서를 맞춰 놓으면 이게 한 가지 나왔어요. 그죠? 그럼 맨 앞에 걸 두 개 바꾼다고 생각해봐. 그럼 B, A, C, D, E가 돼. B, A, C 두 개를 바꾸면 그죠? 그러면 얘랑 얘랑 다른 거야. 그게 두 가지로 취급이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같은 것이 있을 때를 일렬로 쭉 나열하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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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위에서 했던 작업처럼 똑같이 앞에 두 개를 바꾼다고 생각해봐. 얘랑 얘랑 위치를 바꾸는 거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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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가 돼. B, B가. 신기하지? 철수, 나와서 청소해. 막 청소하고 있어. 근데 담임선생님 또 들어와서 철수 나와서 또 청소해. 그래도 결국 몇 사람이 청소하는 거야? 그게 철수 한 사람이 청소하는 거야. 철수 한 사람이 청소하는 거야. 그래서 같은 것일 땐 고민을 해봐야 된다. 자, 이렇게 같아진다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와 세 번째 있는 걸 위치를 바꿔줘. 위치를 실제로 가는 거야, 그죠? 문자는 같지만은 그러면 또 얘가 돼. 신기해. 그 뒤에는 두 개를 바꿔. 그러면 이렇게 돼, 그죠? 또 이렇게 이렇게 바꿔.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세 개를 위치를 막 바꾸는 가지수 얼마라 그랬죠? 요 세 개를 위치는 바꾸는 가지수 3 factorial. 그치? 3 factorial만큼 딱 같아져. 자, 같아질 땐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어? 원래 순열에서 뭐 해주면 돼? 나눠주기만 하면 된다 그랬어. 그죠? 그래서 AAAA, BB가 있을 때 순열은 어떻게 몇 가지가 나오냐? 그냥 전체를 다섯 개를 나열하는 가지수를 위에 분자에 써줘. 5 factorial. 그 다음에 나눠줘. 뭐 같은 건 나오는 것만큼 AB가 3개니까 뭘로 나누면 돼? 3 factorial.
B가 두 개니까 두 개를 나열하는 방법까지 쓰면 2 factorial 나눠주면 되겠죠. 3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 분의 5 factorial 계산하면 된다. 지금 이거 계산해 주세요. 계산해. 아이, 친절하니까 계산. 자, 3 factorial 약분되고 2 남아있겠죠? 그럼 2, 2는 4, 5, 2, 10, 10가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기억하세요. 자, 공식화 시켜볼까요? 어떻게 돼? n개를 나열하는 방법의 가지수에서 같은 것이 P개, Q개, R개가 있다라고 하면 나눠주면 된다. 다시 P 플러스 Q 플러스 R은 뭐야? N의 개수랑 같아지겠죠. 그 개수가 같은 것이니까. 자, 그 중에서 뭐를 할 거냐? 문제 9번 한번 간단한 거 문제 풀어볼까요? 문제 9번. 뭐야? 1번. 영어네? 아, 영어 자신 없는데. Happy! <laughs> Happy! 아, 모두 몇 개야? 5개지. 5개를 나열하는 방법의 가지수 뭐야? 5 factorial. 자, 근데 같은 것이 있어 없어? 있지. P. P가 두 개를 바꾸면 달라지지. 아, 여기 펜도 있으니까. 아, 펜도 좀 사용하고 해야 되는데. 자, P. P가 두 개야. 두 개를 바꾸는 가지수 얼마야? 2 factorial. 2 factorial 나눠주면 돼. 2 factorial. 그럼 얼마야? 5, 4, 3, 2. 2는 약분되니까 5, 4, 20, 20, 3, 2. 아, 다 써줘야겠다. 2, 2. 이렇게 약분되겠죠? 5, 4, 20, 3, 6, 60까지가 나온다. 60까지. 그래서 문제 6번을 했습니다. 또 하나 뭐 할 거냐면 예제 3번에 보면 예제 3번 뭐라 그래? 이거 뭐지? 바둑판 같은 것이 나올 때 얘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됩니다. 그래서 바둑판 모양의 도로망이 있을 때 어떻게 계산을 하냐, 요거 하나 계산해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책에 있는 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가로 하나, 둘, 네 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됐네. 그죠? 그리고 여기가 학교, 학교, school, S. 도서관, library? Wow, 아직까지 library 기억하네? 맞나? <laughs> 자, 그러면 SS 출발해서 L까지 가는 방법의 가지수를 구하라 하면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최단 거리로 가는 거기 때문에 가로로 몇 칸, 세로로 몇 칸 가는 것만 먼저 생각하면 됩니다. 가로 몇 칸 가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가야 되고, 세로로 몇 칸? 하나, 둘, 셋, 넷. 결국 몇 칸을 가야지 여기까지 갈 수 있어? 9칸. 그렇지, 9칸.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9 factorial 써주면 돼. 얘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뭘로 나눠주면 돼? 가로에 있는 개수만큼 factorial 나눠주면 돼. 가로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5 factorial.
자, 세로 4개, 세로 4개, 그죠? 4개. 그럼 뭘로 나눠주면 돼? 4 factorial. 계산을 하면 얼마다? 126이다. 126이다. 그래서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 보세요. 얘가 A라고 가정을 하면 길이 틀리지만 얘가 오른쪽 가는 거 A라고 가정을 해. 그러면 나열을 하면 세로로 가는 걸 B라고 가정을 하면 나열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오른쪽 쭉 갔다. 그러면 A를 5개 쓰는 거지. A를 5개. 5개. B 4개 쓰는 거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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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렇게. 그렇지 않고만 여기 중간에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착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착하는 거. 얘를 우리가 어떤 기호를 사용해서 표현하면 뭐가 되냐? A로 갔다가 밑으로 내려가니까 B가 되겠죠. 그렇죠? A, B, A, B, A, B, A, B, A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A, B, A, B, A, B, A, B, A. 그렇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표현을 해보니까 이 순열인데 나열을 하긴 하는데 뭐가 되더라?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되더라. 그래서 가로와 세로의 개수만큼 factorial로 나눠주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